이 드라마의 주인공 우영우는 자폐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습니다. 드물지만 간혹 보고되고 있는데 특정 분야에서 놀라운 재능을 보이는 서번트 증후군 증상도 가지고 있어요. 드라마 주인공 영우는 높은 아이큐로 엄청난 양의 법조문과 판례를 정확히 외우는 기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영우의 취약한 부분과 약한 점은 우리가 지극히 자연스럽게 하는 것들이에요. 걷기, 뛰기, 병뚜껑 따기, 회전문 통과. 그래서 영우는 도움이 필요합니다. 강점으로 돕고 약점으로 도움을 받으면서 이게 각기 다른 우리가 함께 사는 방법인데 경험해본 적 없는 것에 공감하기가 쉽지 않고 타인이 된 적은 없고 자신으로만 살았기 때문에 나의 당연한 것으로 남을 자연스럽게 돕는 것은 쉽게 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말이에요. 세상은 어느 정도 경쟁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내가 손을 내밀어 줬다고 생각한 사람에게서 도리어 탁월하고 유능한 면모를 보게 되면 미묘하게 불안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윈윈을 생각하는 것도 어려운데 자연스러운 배려와 도움은 정말 쉽지 않죠. 그래서 부단히 노력해야 하나 봐요. 옆도 좀 보려고, 나만 보지 않으려고, 그래서 배려하려고, 그래서 함께 가려고, 자연스럽게 건넨 친절한 모습을 잃지 않으려고. 최수연이라는 인물이 그렇습니다. 세상을 좀 이기적으로 그저 나 이기는 것만 생각하며 그렇게 살아야겠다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나로 둘러싸인 세상이 견고한 영우가 수연의 배려와 수연의 도움을 압니다. 너는 봄날의 햇살 같아. 로스쿨 다닐 때부터 그렇게 생각했어. 너는 나한테 강의실 위치와 휴강 정보와 바뀐 시험 범위를 알려주고 동기들이 날 놀리거나 속이거나 따돌리지 못하게 하려고 노력해. 지금도 너는 내 물병을 열어주고 다음에 구내식당에 또 김밥이 나오면 나한테 알려주겠다고 해. 너는 밝고 따뜻하고 착하고 다정한 사람이야. 봄날의 햇살 최수연이야. 그냥 줄거리를 설명할까 하다가 내용을 아는 분도 또 그렇지 않은 분도 감동으로 와닿을 수 있는 글이 되기를 바라며 이렇게 생각과 마음을 전개해봤습니다. 우리의 따뜻함을 유지하려면 노력이 필요해요. 세상이, 상황이 우리를 흔들어 놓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못해 돕고 마는 우리의 따뜻한 심성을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상 역시도 알고 있어요. 늘 완벽할 수는 없어도 노력하는 봄날의 햇살 같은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